미스터트롯 영탁이 정동원을 향한 애정을 표했다. 구월 이십육일 가수 영탁 공식 유튜브 영탁의 불쑥티비를 통해 영탁에 대해 궁금해 탐구 영역 큐 앤 에이 이 탄 영상이 공개됐다. 이날 영탁은 구독자들이 보내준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다. 특히 영탁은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첫인상에 대한 질문을 받고 정동원의 첫인상을 떠올리며 애가 엄청 시끄럽고 지치질 않는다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이어 영탁은 나도 저 나이 때 저랬을까? 너무 활개를 쳐서 처음에는 예뻐 보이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다. 아들을 낳는다면 동원이 같은 아들을 낳고 싶다며 아빠 미소를 지었다. 또 영탁은 지금까지 들어본 칭찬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말이 뭐냐는 질문에 창정형이 방송이긴 했지만 나보다 잘 부르면 어떡해라고 말해준 것이라고 답했다. 이어 창정이 형이 이후 고기를 사주셨다. 내가 만든 음악도 들려드렸다. 노래 잘 만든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나중에 작업 한번 같이 하자고도 말해주셨다며 뿌듯함을 드러냈다. 그 전에 두 사람은 서로를 아버지와 아들처럼 대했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정부장님 그리고 장대리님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하였습니다. 사진 속에서 영탁은 정동원, 장민호와 셀카를 찍어 친밀함을 과시하였습니다. 특히 영탁은 검은 안경을 찰떡같이 소화해 훈훈함을 입증하였습니다. 수트를 입어 평소와는 다른 매력을 선사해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텐아시아 취재 결과 영탁은 최근 인천 송도의 한 아파트로 이사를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규모는 삼십 평 정도입니다. 이로써 영탁은 송도에 거주 중인 장민호와 이웃사촌이 됐다고 했는데요. 앞서 영탁은 방송을 통해 반지하 생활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한 그는 장민호의 집을 방문해 나는 언제 올라오나? 우리 집에는 햇빛도 안 들어옵니다며 부러워했습니다. 이 신문사의 취재로는 영탁의 이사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공공연하게 알려진 소식이라며 그의 반지하 생활을 걱정했던 팬들에게는 이 같은 소식이 여간 반갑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영탁은 습기가 많은 반지하를 벗어나 햇빛이 잘 드는 아파트에서 휴식을 즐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송도 가셔서 나 혼자 산다에 나오면 좋겠네요. 잘 돼서 가니 좋습니다. 영탁님 그동안 고생했어요. 우리 영탁님 이사하신다니 너무 잘 됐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송도에 장민호 씨도 있는데 나도 송도로 이사가고 싶네요 등 축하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편 영탁은 이천칠 년 사랑합니다로 데뷔해 누나가 딱이야, 우리 정말 나쁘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을 발표했습니다. 올해에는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선, 샨을 차지하며 트로트 신드롬을 일으켰다. 이후 방송가를 종횡무진 활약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탁 이사가 사실 무근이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팬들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학비가 문제가 되는 건지, 어련히 잘 알아서 할 텐데 굳이 이렇게 널리 알려야 하는 건지. 장윤정님, 감사합니다. 울왕자님, 도와주세요. 잘 키워주시고요. 장윤정님도 가족분들 때문에 힘든 맘 극복하시고 지금은 유명인 가수님이 되는데 그 맘으로 울왕자님 안아주시고 많이 보듬어 주시세요. 팬으로서 부탁드려요. 사랑합니다. 우리 삐약이 동원군 물결표 물결표 오늘도 화이팅 물결표 물결표 안 보이지만 늘 곁에서 응원하는 거 잊지 말아요. 늘 힘내고 씩씩하게 잘 성장해요. 매일 동원군 노래 듣고 힐링하며 보내요. 사랑해요. 변치 않고 동원 가수 좀 챙겨주시고 밝은 길로 이끌어주세요. 감사. 장윤정 가수님 감사합니다. 울 동원군을 아껴주셔서 항상 부탁드립니다. 동원군 윤정 가수님 화이팅 응원합니다. 동원이는 윤정님의 은혜 잊지 말고 동원이가 잘 크고 앞으로 쭉쭉 나가길 건강하길 바랍니다. 참 한마디로 대단히 아름다운 장윤정씨의 마음에 감탄과 찬사를 보냅니다. 앞으로도 울 동원군 왕자님 계속해서 지켜주시고 음악적으로 잘 성장하도록 윤정씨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장윤정씨의 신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씨에 찬사를 보냅니다. 늘 동원군을 영원히 격하게 응원하는 가수 기차와 소나무 이규석씨 매니저검 주식회사 비전투어 대표이사 황도현드. 제목하고 내용하고 하나도 맞지도 않고 형편없네. 지금 뭐하고 있는 거임.
물론 부부간의 갈등 어떻게 없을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함소원 씨 역시 진화 씨와 싸우는 부분은 설정이 아니라 진짜다 라고 밝힌 바도 있었는데요. 일단 어느 정도 상황이 있으니까 그에 기반해서 방송도 진행되는 것은 분명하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이들 부부의 이혼설이나 파경설까지 언급하는 건 나가도 너무 같다. 저는 실제로 함소원 씨가 직접 만나서 남편과 다투는 모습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함소원 씨가 어떤 답을 내놨냐. 방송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말아달라. 표정은 또 엄청나게 웃으면서 남편 자랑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더욱이 가정에 대해서 애착이 남다른 함소원 씨에게 그런 루머들은 지금 제기하는 건 너무 섣부른 일 같습니다. 결국 불화설 역시 방송에서의 모습만 가지고 제기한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방송은 방송했잖아요. 그리고 부부간의 일은 부부만 압니다. 이 문제만큼은 앞서 나갈 수도 추측해서도 안 된다고 봅니다. 이상으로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